여러분은 요즘 무엇을 염려하고 계십니까? 신천지가 비상식적인 수단과 또 방법으로 사람들을 미혹해 해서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의 감염에 숙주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그 신천지나 여타 이단들의 다름없는 취급을 지금 요즘 교회들이 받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그것이 굉장히 염려가 되었습니다. 왜 우리 교회들이 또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이 그런 취급을 당해야 하는가? 이런 취급을 교회들에게 선물했던 저급한 종교 집단 때문에 저는 요즘 자다가도 벌떡 일어납니다. 단언컨대 비상식적인 그들 종교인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말은 다 예수님 믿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 믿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리 간단하게 믿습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함부로 그렇게 쉽게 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 믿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알고, 그리고 정말 예수님 믿는 것인지 내가 확신이 되고, 그리고 예수님 믿는 사람답게 살아갈 때 그때 예수님 믿는다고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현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난 믿습니다 라고 하지만 실제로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믿는 것이 무슨 말일까? 예수님 믿습니다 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서 행하신 모든 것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 가신 그 길을 나도 가겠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나는 예수님처럼 살겠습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처럼 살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살지 않는다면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살지도 않으면서 난 예수님 믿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그렇게 말하는 그 사람처럼 허접한 인생을 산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비상식적으로 살고 예수님 말씀은 하나도 지키지 않으면서 예수님 믿는다는 거짓말을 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괜히 예수님 믿는다고 말해놓고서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처럼 살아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과 그 예수님조차도 욕먹이는 그런 사람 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사실 엄청난 손해를 감수해야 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목숨이라는 엄청난 손해를 입으셨기 때문이죠. 결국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한마디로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목사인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 믿으라고 하고 있지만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예수님 믿는다는 것을 가벼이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들, 예수님이 가신 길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들, 이것들을 다 하고 다 가고 또 다 행해야 예수님 믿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신 일, 여러분이 다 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불의에 타협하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어떻게 불의를 그냥 지나칠 수 있단 말입니까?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위해 십자가를 지셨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예수님 가신 그 고난의 길, 십자가에 지신 그 길, 채찍질 맞으시고 조롱당하고 창피당하신 그 길을 여러분도 가야 되는데 갈 수 있겠습니까? 조금만 힘들면 포기하고 조금만 창피당하면 숨는 우리들 아닙니까? 속옷은커녕 겉옷도 안 주는 우리들 아닙니까? 비판은 밥 먹듯 하면서 남을 정죄하는 것을 맛있는 반찬 먹듯 하면서 그렇게 즐기는 우리들 아닙니까? 원수를 사랑하기는커녕 부모도 사랑하지 않지 않습니까? 형제도 사랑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놓고 무슨 예수를 믿는다고 우리가 감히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말로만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종교 집단을 과연 교회라고 할 수 있을까요? 거기는 그냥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 흉내를 내면서 모이는 어떤 동호회에 불과합니다. 교회 아닙니다. 교회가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교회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그리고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생겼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대신해서 존재하는 곳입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우리 자신이 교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교회입니다. 결국 우리는 예수님을 대신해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와 어쩌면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처럼 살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 흉내를 내면서 예수님을, 그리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교회를 욕먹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기 때문이죠. 그들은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예수님 믿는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누군가는 당신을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니라고, 당신은 지금 예수님 믿지 않는다고 알려줘야 하죠. 웬만하면 자신이 예수님 믿지 않는 스스로에 대해서 잘 알 텐데 예수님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배우지 못했으니, 예수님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잘못 배웠으니 그렇게 되고 만 것이지.
어찌 보면 그 리더, 예수님 믿지 않는 리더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결국 한마디로 착각하는 것. 착각이란 자신의 판단에 오류가 있는데도 그것을 모르고 오히려 그것을 옳다고 믿는 것을 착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명백히 틀린데도 자신이 옳다고 믿는 사람을 설득하기란 아, 정말 어렵습니다. 이렇게 고집과 그 착각의 문제가 서로 충돌할 때 소통이 안 되죠. 결국은 큰 싸움이 일어나고 마는 것입니다. 그 착각을 벗어나게 해줘야 되는 어떤 막중한 책임이 확실히 아는 사람과 또 그 확신에 거한 사람들이 해야 될 몫이죠. 그런데 착각하는 사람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예수님 믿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나무는 열매를 보면 알 수가 있기 때문이죠. 목사도 예수님 믿지 않는 목사가 얼마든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면 내 남편이 내가 예수 믿는지 먼저 알아요. 예수님을 믿게 되면 내 아내가 내가 예수를 믿, 믿는지 안 믿는지를 더 잘 압니다. 자식들이, 부모들이 먼저 알아요. 정말 예수님을 믿고 있는지 또 착각하고 있는지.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 일어나는 가장 큰 변화, 가장 중요한 변화 중에 하나가 바로 목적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예수님 믿기 전에는 우리 아빠가, 우리 엄마가 삶의 목적이 그저 잘 먹고 잘 사는 거였어요. 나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자기 자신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게 되고 난 이후에 삶의 목적이 바뀌었어요. 당연합니다. 주인이 바뀌는데 어떻게 삶의 목적이 안, 안 바뀝니까? 내 주인이 바뀌는데 내 주인이 원하는 삶으로 가야지, 주인이 원하는 삶의 목적으로 가야지, 어떻게 예수님을 믿고 주인이 바뀌었는데 내가 원하는 그대로의 목적이 생기겠습니까? 내가 의도했다기보다는 이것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나의 주님, 나의 구세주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말은 나의 삶의 모든 결정권이 주인이신 예수님에게 있다는 거예요. 내 모든 판단과 내 모든 선택이 내가 아닌 주인의 이익을 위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께 나의 모든 결정을 맡기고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나의 모든 삶을 결정하고 내가 그 삶을 살게 되면 나를 위한 삶이 되고 맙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의 모든 삶을 결정하시고 내가 그 삶을 살게 되면 주님을 위한 삶을 살게 된다는 거죠. 오늘 고린도후서 오늘 오 장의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오늘 십오 절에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삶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위해 죽으신 것은 모든 인류, 즉 우리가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해 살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다 자기를 위해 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믿지 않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 사는 사람들은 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목사라도 자기를 위해 사는 삶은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오십 년, 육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예수를 믿었어도, 교회를 다녔어도 자기를 위한 삶을 사는 사람은 결코 예수님 믿는 삶이 아닙니다. 아니, 내가 나를 위해 사는 것이 뭐가 잘못된 일이냐? 그렇게 항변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지만 않았어도 내가 나를 위해 사는 삶은 하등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를 더 이상 죄의 노예에 빠져 있지 않고 해방시키시려고 대신 죽으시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결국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살도록 하기 위한 선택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결국 예수님을 위해서 산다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예수님처럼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만큼, 예수님을 아는 만큼만 예수님처럼 사는 거예요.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아는 정도가 희미하면 예수님을 믿는 정도도 희미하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지 않고 모르는데 어떻게 예수님처럼 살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철저하게 내 믿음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혹시 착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고 예수님 말씀대로 사는 것임을 알고 실제로 그렇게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것임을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내가 아직 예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있다면 아직 예수님 믿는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예수님 믿기는 쉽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요즘 예수님처럼 살기가 어렵거든요. 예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여간 힘든 일이 아니거든요. 특별히 내 삶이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내 삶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위한 삶, 즉 주인이 원하는 삶을 산다는 것은 참 하기 힘든 숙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다는 것을 사람들은 이상하게 규정을 지었습니다. 일요일 날 한 시간 동안에 예배하는 교회에 앉아 있으면 예수님 믿는 거로 알아요. 소득의 열의 하나를 헌금하면, 또 사업장에 주일은 쉽니다 뭐 이런 거 하나 걸어놓으면, 또 운전하는 차량에 십자가 하나쯤 걸어놓으면 예수님 믿는 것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예수님 믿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건 다 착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세상에 예수님 믿을 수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처럼 산다면 예수님 믿는 사람이지요. 비록 십자가를 차량에 걸어놓지 않더라도, 비록 주일은 쉽니다 안 해도, 비록 병원에 누워 있다 손치더라도 오늘 우리는 착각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정말 예수님 믿는 사람들만 예수님 믿는다고 해야 합니다. 이제는 교회 다니는 사람 이퀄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는 공식을 우리 스스로가 무너뜨려야 합니다. 교인은 수백만, 수천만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 믿는 사람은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짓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정말 예수님 믿는 사람, 그 사람은 예수님이 주인 된 사람입니다. 정말 예수님 믿는 사람은 예수님처럼 사는 사람입니다. 등대교회 모든 지체들은 착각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